What's cracking YouTube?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레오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문장은 cut the cheese입니다. Cut the cheese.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이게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거랑 정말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뜻은 이 영상 중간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뜻을 알려드리기 전에 예문을 몇 개 드려볼게요. 무슨 뜻인지 예상을 한번 해보세요. My mother cut the cheese, so me and my sister left the room instantly. My mother cut the cheese, so me and my sister left the room instantly. 자, 이게 1번이었고요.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If you are going to cut the cheese, please leave the room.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If you are going to cut the cheese, please leave the room. 제가 예시를 모두 다 방을 떠나다 뉘앙스로 드렸는데 약간 예상이 가시죠? 자, cut the cheese가 어떤 뜻이냐면 누군가가 방구를 꼈을 때, 장에서 가스를 뭔가 내보냈을 때 cut the cheese라고 합니다. <laughs> Cut the cheese 대신에 같이 쓸 수 있는 게 break a wind, break a wind. 그러니까 냄새로 인해서 이 바람들을 그냥 깨버린 거죠. 빡! 그래서 break a wind 아니면은 let one rip, 방구를 끼다. 그래서 자, cut the cheese, break a wind, let one rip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세 가지가 모두 다 방구를 끼다 이런 뜻이에요. <laughs> 회화를 할 때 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 사실. 근데 이제 뭐 이런 게 생리적인 현상이고 진짜 모든 사람이 살다 보면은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알려드림으로써 실수를 했을 때 좀 더 인싸적인 표현이면서 원어민적인 표현으로 만회를 하시기 바라기 때문에 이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Oh, I just cut the cheese. <laughs> 사실 실수라는 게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몰라요. 뭐 마사지를 받다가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였는데 그때 진짜 아싸가 될 뻔했어요. PE 시간에 Physical Education 이런 시간이죠. 실기시험이라 그러나요? 윗몸 일으키기를 하다가 I cut the cheese as loud as I can. 친구들 옆에 다 있는데 이제 아싸가 될 뻔한 적이 있는데 제가 거기서 Oh, I'm sorry for cutting the cheese 이렇게 하는 순간 바로 애들이 허허허허, 야 진짜 레오 너 인싸답다, 너는 인싸 해야 된다 이러면서 약간 저를 좀 덜 놀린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 여러분들도 그런 실수를 한 시츄에이션에서 그렇게 만회를 잘 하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려 봅니다. 여러분들이 레오 왜 저래? 저 새끼 변태 아니야? 왜 방구 얘기를 하지? 이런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보는 겁니다. 제 깊은 뜻이 여러분들에게 전해지길 바라면서 <laughs> 오늘 배우신 문장은 Cut the cheese, break a wind, let one rip 이거입니다. 여러분들이 핵 인싸 표현을 마스터하는 그날까지 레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오늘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Peace!